지난 한 주간에도 주님 안에 살아가게 하심을 허락하시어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영광된 마음으로 찬양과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라고 원하였으나 저희의 의지가 허약하고 부족하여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저희를 크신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지금 일상으로 회복하기 위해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거리는 조금씩 활기를 찾아가고 있고 학교나 일터에서는 다시 함께 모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도 다시 예배당에 모여 주님 찬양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고 세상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주님, 어려움 속에서 고통, 고통받아 왔던 소상인들과 우리 이웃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받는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그 다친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고 마음과 몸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진 우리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희망의 빛을 밝혀주시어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고난과 슬픔이 늘 다가오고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닥쳐온 환난과 시련을 극복하고 주님의 치유를 통해 우리가 회복될 수 있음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에게도 주님의 치유를 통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들을 드려 주시옵고 성도 하나하나 마음속에 그리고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슬픔과 아픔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회복과 치유를 통해 다시 일상으로 그리고 주님 안에 기쁨과 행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교회 이경재 목사님과 그 가정에도 회복과 치유를 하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고 강건한 체력과 영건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이 선포될 때 아버지의 말씀이 권세 있게 증거되게 하시어 이 예배에 참여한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응답송 같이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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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이십이 쪽 우리 남경미 권사님 나오셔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잠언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어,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잠언의 말씀들을 한번 한 장 한 장 하루하루 넘겨가면서, 예, 그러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면은, 어, 우리 삶의 지혜가 뭔지를 우리가 보다 분명하게, 어, 깨닫고 또 그렇게 실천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 성경 말씀은 부유케 되는 비결이다. 예, 제목을 좀 그럴싸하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예. 우리가 건강한 인생을 살려면 남에게 베풀며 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잘 아는 황금률을 통해서 보면 먼저 남에게 대접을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남을 열심히 도우며 살면 그러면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면 어리석고 그리고 손해를 보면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오해를 종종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남에게 줄 만한 것이 내게는 정말 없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삶의 고백들을 가만히 뒤를 살펴보면 주님의 말씀과는 다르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걱정거리고 그런 고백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남에게 줄 만한 것이 없어서가 결코 아닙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자처럼 우리가 그것을 땅속에 파묻어 둔 채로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줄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한 달란트라도 얼마든지 장사를 해서 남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남에게 유익을 베풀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은 오히려 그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줬기 때문에 문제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묻어놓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준 거는 생각지 않고 모자라는 것 또는 부족한 것만을 생각하면서 종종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이웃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부족한 것만을 보면 우리가 옆에 있는 이웃을 볼 수가 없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대표적인 족장들입니다. 그들은 뭔가 남보다 더 있어서 부족한 삶을 나누면서 살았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라고 그렇게 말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우물을 빼앗기고 또 빼앗기지만은 또 다른 우물을 계속 파면서 결국 르호봇에 도달하게 되고, 그리고 그 르호봇에서 또 브엘세바에서 제단을 쌓았던 이삭의 이야기, 아마 여러분들 혹시 기억할런지 모릅니다. 저 라반 외삼촌의 집에 가서 이십 년 동안을 고생하면서 아무것도 없이 살았던 야곱, 얍복강에서 이제 자신이 그렇게 이십 년 동안 수고하고 애써왔던 모든 소유를 다 내려놓고, 그리고 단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 하나만을 얻은 야곱. 이런 모든 믿음의 조상들은 다 있는 가운데 감사를 하나님께 고백한 것이 아니라 없는 중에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의 부족을 채웠던 그런 신앙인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연관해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잠언이 가르치는 삶의 원리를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내가 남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을 내가 내 주변에서 또는 내 안에서 찾아서 기도하며 그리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것. 이것이 부유케 되는 비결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다른 이에게 다가가는 모습, 그것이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실행에 옮기지 못했다면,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내 마음이라도 내 기도라도 내가 한마디 격려할 수 있는 그 말 한마디가 사실은 사람을 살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칭찬, 용기의 말, 그것을 오늘 내가 실천하면 벌써 우리는 오늘부터 행복이라고 하는 신앙 열차에 바꿔 탄 것이 됩니다. 말하기도 하고 혹은 밴드나 혹은 카톡이나 이 문자를 통해서라도 우리가 행복한 말들을 서로가 나누고 주고받을 수 있는, 또 용기를 주는 말들을 서로가 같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한번 우리 스스로 시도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남을 윤택해 한다는 말의 뜻입니다. 내가 남의 것을 다 독차지해야 속이 풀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남의 것을 다 독차지해서 그래서 내 주관대로 하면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고 행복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넉넉한 살림을 살 수가 없습니다. 자라는 식물에 물과 태양빛을 넉넉히 대주면 누가 돌보지 않아도 아름답게 자라는 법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십일월 첫째 주일입니다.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남은 두 달 남을 좀 넉넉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과 그런 실천으로 좀 더 남은 두 달을 알차게 열매 맺는 시간을 여러분 모두가 보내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부유케 되는 비결은 그래요, 서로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서로 베풀기를 좋아하고 서로 손해볼 줄 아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이렇게 나누길 좋아하고 베풀길 좋아하고 그리고 뭔가 손해를 볼 줄 아는 그런 신앙인이 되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배워야 하지만은, 그러나 다음으로는 서로 감사를 나누면서 그리고 나누고 나누는 가운데 우리가 더 윤택해지고 그리고 더 부하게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음을 나눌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힘을 나눌 수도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재주, 달란트를 나눌 수도 있고, 시간을 나누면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며 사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보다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십사 절을 읽어보면 흩어 구제하는 모습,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흩어서 구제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뜻하시냐면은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복의 근원인 것을 믿고 그리고 기꺼이 다른 사람과 내 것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되로 주면 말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이렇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그리고 내가 손해보는 그런 삶 속에, 그런 과정 속에 분명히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우리가 배워야 되지만, 그러나 그 다음으로는 서로가 성도들 가운데 서로가 감사를 나누면서 살게 되면 우리 삶이 보다 더 알차고 그리고 보다 더 부하게 됩니다. 칭찬도 나눌 수 있고 격려의 말도 기꺼이 아낌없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반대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땅히 해야 할 것까지 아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끼면은 뭔가 더 풍성해지고 뭔가 소유가 늘어날 것처럼 그렇게 혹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인생이라고 하는 장거리 여행을 통해서 보면 홀로 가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결국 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외롭고 그리고 결국 낙오되기 쉬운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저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그것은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겁니다. 함께 신앙의 생활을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가는 인생이 기쁘고 그리고 함께 갈 때 우리 어깨 위에 있는 짐을 가볍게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얻은 그 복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겐 늘 행복과 그리고 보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베라카라고 하는 그 말은 아브라함처럼 또는 믿음의 조상처럼 아니면 바울처럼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정말 나눌수록 더 풍족해지는 그런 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나누면서 행복을 배우고 나누면서 우리가 성도로 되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서로 나눌 줄 알고 서로 베풀 줄 알고 그리고 서로 손해볼 줄 아는 그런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윤을 따지면서 사는 경제활동을 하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없는 뭔가를 내가 가지고 있다면 그것으로 우리는 이윤을, 그것으로 우리는 이득을 얻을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내 이득을, 내 이익을 최대한 얻기 위해서 점점 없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어집니다. 너무 자본주의라고 하는 이런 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가 우리 삶을 시달리다 보면 남에 대한 관심을 둘 수가 없고 남을 바라다 볼 수가 없는 그런 좁은 마음으로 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세속적인 삶이 아니라 정말 신앙의 출발점은 남을 배려하며 내 이웃을 손잡아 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생활 속에서 사실은 신앙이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남이야 굶어 죽든 말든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삶의 논리를 터득해 나가는 것, 이것은 기독교의 정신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방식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점점 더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러니 뭐 어렸을 때라고 하는 게 뭐 얼마나 오래된 얘기겠습니까? 오륙십 년 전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같이 함께 뭐 밥도 나누어 먹고 그리고 있는 것들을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울타리를 크게 쌓아놓고 그리고 자기 것만을 이야기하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남이 좀 울고 있으면 가서 보듬어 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기도 했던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파트라고 하는 그 상자 속에다가, 콘크리트 상자 속에다가 다 사람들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리고 문을 꼭꼭 닫아놓고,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런 사회 속에서 오늘 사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남이야 어떻게 되든 나는 상관없다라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만약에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것이 어찌 신앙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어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것이 어찌 교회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사회는 정말 힘든 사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저 조금이라도 나와 상관이 없으면은 그저 욕을 해대고 비난하고, 오늘 우리 정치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앞으로 한 몇 개월 동안 또 그렇게 정신없이 우리 국민들이 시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꼭 보고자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채널을 내가 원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 채널 속에서는 우리가 원치 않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리고 원치 않는 행동들을 우리들에게 그렇게 따르라고 강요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텔레비를 보는 것보다도 성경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는 것이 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잠언의 본문은 그렇게 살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들의 아픔을 짜내서 그리고 이득을 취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창고에 곡식을 가득히 쌓아놓고서도 헐벗고 굶주린 자들을 도울 생각은 안 하고 제 곡식의 값이 더 오르기를 바라면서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 오늘 성경 본문은 그런 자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속의 사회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든 사람은 더 힘들어갑니다. 아픈 사람은 더 아파갑니다.
이때 우리 교회가, 우리 신앙인이 가져야 될 신앙의 기본적인 자세가 사실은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마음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남이 어려울 때 더 힘들게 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 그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이, 이건 잠언의 얘기치고서는 굉장히 강력한 얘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언의 시대 속에서 생각해 보면 그 고대 세계 속에서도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 또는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이 뭔가 부족해서 허덕이고 힘들어할 때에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서 그것을 경제적인 이득을 착취하는 방법으로 수단으로 삼고 살아갔다는 얘기죠. 예루살렘의 지주들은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뭔가 부족하면 그 부족한 것을 메꿔주고 보충해 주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이용해서 그래서 자신의 이득을 더 높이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럴 때 가장 이득을 보는 집단이 어떤 집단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돈 있는 사람들 또는 권력을 잡은 사람들, 그리고 은행이 돈을 버는 겁니다. 다 힘들어하고 다 없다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돈을 나눠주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뭔가 수수료를 빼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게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 속에 우리가 어떤 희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이유가 사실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이 바뀌어지길 원하고 우리는 세상이 좀 더 나은 삶을 우리들에게 보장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세상 속에 우리가 소망을 두면서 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때가 바로 종말인 것입니다.
잠언의 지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들어하는 그때에 창고에 있던 곡식을 내놓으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한국의 경제적인 상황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곡간을 풀어야 될 때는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 열쇠를 자물통을 딱 잠가놓고 그리고 좀 더 가격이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언젠가 그 가격이 올라갔다고 생각할 때 그 창고를 풀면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때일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길, 그 길을 우리 신앙인들은 또는 이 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은 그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오늘도 남의 형편을 좀 더 살펴볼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서로 도우면서 서로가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잠언의 지혜를 우리가 터득하면서 우리 인생의 길을 가게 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은 행복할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교회가 바로 행복한 교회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각박하고 그리고 힘들수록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를 마음 써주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보듬어주고 그리고 한 번 더 웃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그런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한번 앞에 뒤에 있는 분들 한번 보면서 자, 힘내세요. <laughs> 예, 우리끼리라도 좀 힘을 냅시다. <laughs> 예. 예, 우리가 세상 속에서 느끼지 못하는 그런 힘을 이 교회 속에서 우리가 받아야 되잖아요. 성령의 힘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만을 바라보던 그 눈이 이제는 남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기 시작합니다.
나에게 집중하면서 살아갔던 신앙인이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이웃을 바라보면서 그 이웃의 형편을 생각하면서 베풀고 나누기 시작하면 그것이 바로 교회의 출발점이고 그것이 신앙의 출발점이고 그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보면 바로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바로 그런 역사가 교회 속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모여가지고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속에서 그들이 깨달은 것은 우리가 같이 함께 손을 잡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꾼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자로 살아가는 삶의 방법을 깨닫기 시작한 겁니다. 그 깨달음이 뭐냐면 바로 서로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이 임하셔서 서로 나누는 교회가 됐던 것입니다. 기도도 나눌 줄 알고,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도 나눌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나눌 줄 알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물질도 나눌 줄 아는 그런 교회가, 그런 신앙인이 참 신앙인 줄로 굳게 믿습니다. 우리 교회 조그만 교회이지만은 그러나 그런 조그만 사랑의 베품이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별것 아닌 기도를 통해서 그 불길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얼마나 그래도 보람찬 사회가 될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부유케 되는 비결은 굉장히 큰 것을 이루어서 우리가 부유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을 남에게 나누어 주고 베푸는, 내가 손해보는 삶을 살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유케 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이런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